아이가 엄마의 젖을 뗀 후 제일 처음 만나게 되는 음식, 이유식. 하지만 여러분, 이유식 만들기 쉽지 않죠? 재료는 어떤 것으로, 양은 얼마나, 맛은 어떻게 내지? 센스 있는 맘들을 위한 푸드티비의 자연주의 건강 이유식 제안. 우리 아이에게 꼭 맞는 이유식, 맘스맘이 책임집니다. 누구랑? 맘스맘의 해결사 마크로비오틱 연구가 이
안녕하세요. 우리 아이를 위한 이유식 맘스맘의 이양지입니다.
마크로비오틱을 국내 최초 소개하고 현재 마크로비오틱 쿠킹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는 자연요리 연구가 이양지.
요리 연구가지만은 책을 보고 어, 요리 연구가라는 타이틀이 무색할 정도로 책을 보고 열심히 그대로 만들어서 먹였어요. 어, 어, 저는 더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엄마들보다. 왜냐면 내가 요리를 연구하는 사람인데 애가 안 먹을 수가 있나? 굉장히 실망이 컸어요. 이 맘스맘을 통해서 애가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마크로비오틱 이유식을 하나하나 레시피를 공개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 이유식은 바로 맵쌀미음인데요. 맵쌀미음은 저희 아이에게도 제일 처음 먹였던 이유식이에요. 마트에 가시면은요, 이렇게 쌀눈이 그대로 붙어있는 흰 쌀이 판매되고 있는데요. 그런 쌀을 고르시고요. 쌀 알갱이를 이렇게 유심히 보고, 보시고 부서진 것이 없고 한 톨 한 톨 쌀알이 매끄러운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쌀을 먼저 씻을 때는 쌀이 제일 처음 닿는 물이 중요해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수돗물에 씻지만은 제일 처음에 닿는 물이 흡수력이 제일 빠르기 때문에 생수로 쌀을 씻습니다. 첫물은 생수를 부어서 이렇게 문질러 가면서 쌀을 씻고요. 이 쌀을 물에 불려놔야 돼요. 생수에 불려놓겠습니다.
불리는 시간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불려놓으면 충분해요. 자, 쌀이 불려졌으면은요, 물을 따라내고요. 기본적으로 쌀 양에 비해서 물의 양이 열 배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 쌀은 원래 처음에 계량했을 때 밥숟가락으로 계량했을 때 세 숟가락 정도 들어갔어요. 그러면 물의 양은 사백 씨씨, 그러니까 컵으로 이백 씨씨 기준 컵으로 두 컵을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그 준비된 물에서요. 자, 믹서에 넣고 갈 건데요. 불려진 쌀을 넣으시고요. 자, 두 컵의 물 중에서 반 컵만, 이분의 일 컵만 부어서, 물이 있어야 이게 곱게 갈리니까 반 컵만 부어서 곱게 갈겠습니다. 자, 이렇게 곱게 갈았어요. 그러면 이제 냄비에 부을게요. 자, 아까, 어, 반 컵을 넣었으니까, 어, 한 컵하고 또 반 컵 위에 물이 남아있죠, 분량에서. 그래서 전부 다 깨끗하게 붓겠습니다. 불에 올리고요. 자, 처음에는 센 불로 끓일게요. 자, 센 불로 하다가 바글바글 끓으면, 팔팔 끓으면은 불을 약불로 낮춰서 주걱으로 저어가면서, 어, 물깨 미음을 쓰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바글바글 끓으니까 뚜껑을 열고 눌지 말라고 저어가면서 더 끓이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에서 완성이 되었는지 궁금하시죠? 자, 이 정도면은 완성이 되었는데요. 주걱으로 이렇게 긁어서 밑에 바닥이 보이는 정도, 이렇게 보이죠? 지금 바닥이 이렇게 긁었을 때 바닥이 보이는 정도가 다 된 상태예요. 그리고 밥이 잘, 쌀알이 잘 풀어져서 반투명의 상태가 되었죠. 이거를 그냥 먹이는 게 아니고요. 아직 이 안에는, 어, 좀 거칠은 쌀 알갱이가 남아 있어요. 처음 먹는 음식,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처음 먹는 음식인데 이 쌀 알갱이는 좀 위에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고온 체에 한번 걸러서 매끄러운 상태를 만든 다음에 아이에게 먹이게 되는 거예요.
지금 아이들 이유식 만드는 제조기 세트를 어, 구입하신 분은요, 그 안에 같이 이렇게 세트로 들어있는 망에다가 걸으시면 되고요. 이게 없으시면 보통 이런 거름망 있잖아요. 거름망에다가 넣어서 곱게 걸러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지금 다 걸러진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릇에, 예쁜 그릇에 한번 담아 볼게요. 자, 멥쌀미음 만들어 봤는데요. 이거는 지금 기다리고 계신 맘들하고 있다가 시식해 보기로 하고요. 지금 바로 내 아이를 위한 이유식 두 번째 현미미음 만들어 볼게요. 아이에게 처음 먹일 이유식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궁리를 하다가요. 제가 전문으로 하고 있는 마크로비오틱 스타일을 어, 적용해 보면 어떨까 하고 생각을 해낸 게 바로 어, 마크로비오틱 이유식의 첫 단계인 현미 미음이에요. 어, 현미쌀인데요. 이건 유기농 발아 현미예요. 그래서 현미를 고르실 때는요, 유기농 쌀을 고르시는 게 중요해요. 왜냐하면 껍질까지 전부 먹는 것이기 때문에 어, 유기농으로 재배한 현미쌀을 고르는 게 중요한데요. 현미쌀을 고르실 때는 현미의 눈, 눈이 제대로 잘 붙어 있는지, 그리고 어, 쌀알이 부서진 것이 없이 고른지를 잘 살펴서 어, 고르셔야 돼요. 이건 역시도 처음에 씻는 물이 중요하기 때문에 첫물은 생수로 씻습니다. 자, 백미와 다르게 현미는 너무 박박 문질러서 씻으면 안 돼요. 왜냐하면 쌀눈이 그대로 달려있기 때문에 박박 문질러 씻게 되면 쌀눈이 떨어지겠죠. 그래서 살살 비벼주는 정도로만 씻어주고요. 자, 첫물 버리고요. 그 다음에는 수돗물로 서너 번 헹궈서 씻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현미를 볶겠습니다.
현미를 이렇게 마른 팬에다가 볶는 이유는요, 현미의 소화 흡수를 높이기 위해서, 현미가 소화가 잘 되도록, 잘 되도록 하기 위해서 볶게 되는 거예요. 지금은 수분이 남아서요, 이렇게 질척질척하지만 볶다 보면 수분이 날아가고요, 바슬바슬해집니다. 자, 이렇게, 어, 다 볶아졌는데요. 어, 이렇게 하얗게 톡톡 터진 게, 속 알이 터진 게 열 알 정도 이상 보이면은, 어, 다, 다 볶아진 거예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갈색이 돌죠? 그러면 다 볶아진 겁니다. 이렇게 볶는 이유는요, 현미의 영양을, 영양 흡수력을 높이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소화가 잘 되기, 잘 되기 때문이죠. 자, 어, 처음에 현미 쌀을 영 점 오 컵, 반 컵을 사용했는데요. 거기에 비해서 물을 다섯 배에서 여섯 배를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점 오 컵에서 세 컵의 물을 붓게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소금을 넣게 되는데요. 자, 소금은요, 여기에 간을 하기 위해서 넣는 게 아니고요, 생명 에너지를 더하기 위해서 넣는 거예요. 그래서 넣는 양은 정말 이 정도, 정말, 어, 면봉으로 찍었을 때 묻어나는 정도. 자, 이렇게 넣고요. 자, 지금 불에 올렸는데요. 압력이 찰 때까지 센 불을 하세요. 한 십 분 정도 걸릴 거예요. 압력이 차서 이 밸브가 올라오면은요, 불을 약하게 줄여서 삼십 분 더 가열을 하게 됩니다. 현미죽이 완성되었는데요. 이제, 어, 거름망에서 한번 걸러볼게요. 그런데 너무 되직하잖아요. 그래서 생수를 가지고 조금 농도를 조절한 다음에 거르도록 할게요. 한 컵 정도의 물을 부어서 묽게 해두고요.
거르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사항은요, 너무 힘을 많이 줘서 거르게 되면은 현미의 섬유질이 같이 나오기 때문에 그러면 아이가 소화를 못 시켜요, 섬유질을. 그래서 힘을 너무 주지 않고 이렇게 거르게 되면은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런 상태. 요 나머지 남으면 다시 놔두시고 또 한 숟가락 덜어서 또 한번 걸러주세요. 자, 이렇게 거르고 나서 남은 찌꺼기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은 버리지 마시고요. 어머님이 드시면 돼요. 저는 매번 제가 이걸 먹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한 거죠. 네. 섬유질이 많기 때문에 어, 장에도 좋고요. 아직 여기에는 영양소가 많이 남아 있어서 현미의 영양소가 많이 남아 있기 때문에 건강에도 좋아요. 그래서 아이한테는 되도록 현미의 섬유질은 들어가지 않고 영양분만 빠지도록 해준 다음에 대충 걸러주고 나머지는 건강한 엄마가 드시면 돼요. 지금 보세요. 너무 되직하죠? 그래서 어, 끓여서 식힌 물, 끓여서 식힌 물이나 아니면 모유를 먹이시는 분은 모유, 분유는 분유 먹이시는 분들은 분유를 넣어서 희석을 해서 아이한테 묽게 해서 먹이면 돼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어, 팁을 알려드리면은요, 지금 이거, 이 상태를 현미 크림이라고 하거든요, 마크로비오틱에서는. 근데 이 현미 크림은요, 이것도 이제 역시 농도를 조절해서 환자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 몸이 많이 불편하신 분들, 식단 조절을 해야 되시는 분들, 밥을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처음에 이런 현미 크림을 써서 이걸 드시게 하고 있어요. 자, 알맞은 농도가 되었네요. 그러면 그릇에 한번 담아볼게요. 자, 현미 미음까지 완성되었는데요. 그러면 어, 기다리고 계신 토크맘들과 함께 아까 만든 멥쌀 미음과 같이 시식을 하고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자양동에서 온 시연맘.
저는 명찬맘.
저는 다음맘입니다.
예.
<laughs>
음.
음.
오, 엄청 고소한데요?
고소한데요? 현미 미음은 그 현미에서 소화가 되기 힘든 껍질은 전부 제거가, 제거가 됐어요.
음.
제거가 되고,
아,
아,
예, 예,
제거하고.
음.
제거하고 쌀 눈하고 현미의 그 영양, 생명력만 이렇게 생명력 있는 에너지만 넣어서 만든 그런 미음이에요.
음.
아,
음.
그러면은 그런 이유식용 현미가 따로 저희가 구매할 수 있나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현미 중에서 유기농 재배한 현미는 특히 유기농 재배한 현미를 드셔야 돼요.
네. 아,
왜냐면 쌀 껍질까지 전부 다 먹는 거라서 이게 잔류 농약 같은 그런 게 남아 있거든요.
네.
음,
그래서 어, 꼭 유기농 음, 쌀을 구입하셔서 현미 미음이나 현미죽을 쓰셔야 돼요.
아,
네.
근데 지금 약간 되게 끈적끈적하다고 해야 되나?
네. 네.
되다고 해야 되나요?
네.
여기에다가 조금, 조금 더 섞어도 돼요?
물을 섞어도, 예, 예, 생수를 섞거나 아니면, 그렇죠.
지금 넘김이 약간,
네네. 예, 섞거나 농도는 그때그때 애가 좋아하는 농도를 찾아서
음,
네.
섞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분유라든지 아니면 모유라든지 그걸 섞어가면서 차츰차츰 이 분유나 모유의 양을 줄이고 이 미음의 양을 늘려가는 식으로 해서 어, 바꿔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마크로비오틱은 뭐냐면은요, 그 어려운 게 아니에요. 어렵지 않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어, 지금 먹는 음식들에서 생명이 있는 음식들, 그걸 찾아서 먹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음, 생명이
네.
살아있는 거,
있는?
살아있는 거.
살아있는 거.
어, 살아있는 거. 그러니까 요즘에 whole food 들어보셨잖아요.
네.
그래서 전체식. 그러니까 그에 반대되는 말은 부분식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뭔가 다 잘라내고 우리가 식물을 예로 들면은 흙에서 딱 막 빼냈을 때, 흙에서 나왔을 때 그 상태가 흙으로 다시 돌아가면은 다시 줄기도 크고 잎도 다시 나고 하잖아요.
네.
근데 그런 것들이 다 뿌리가 제거되고 줄기가 제거되면 걔, 걔는 다시 흙에다 심어도 더 이상 자라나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게 자연으로 돌아갔을 때 다시 생명력을 얻을, 이렇게 다시 되살릴 수 있는 그런 것인지 아닌지를 따져서 먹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저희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한 이유식보다 <laughs> 나중에 저도 하도 안 먹어서 주문을 해서 몇 번 먹여봤거든요. 근데 오히려 좀 잘 먹을 때도 있었어요.
음, 음.
그래서 그 안에 무슨 어떻게 만들길래 저는 과정이 좀 궁금해지기도 하고 그 먹기는 하지만 엄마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더라고요.
음, 음. 음.
예.
아, 그 현장에 가보지 않는 이상은. <laughs> 가만히 생각을 하면은 예전에 저희 엄마나 할머님들은 그렇게 이유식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많이 쓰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저희 엄마, 예, 그게 단계가 저희가 정해놔서 그런 거죠.
단계가 있었을까요, 근데?
뭐, 그죠, 그죠. 미음, 그 다음에 뭐, 묽은 죽, 그 다음에 된죽 그렇게 정해놓고 우리가 나름대로 정해놓고 거기에 얘를 끼워 맞추려고 해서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근데 그렇게 생각하지 말, 생각하지 않고 어쨌든 간에 이유식이란 뜻이 젖을 떼고 밥을 먹기, 젖을 떼는 식사잖아요. 그래서 이 시기에 내 애한테 먹일 수 있는 것을 생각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생각하면 그리 어렵지 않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너무 이제 그 내 아이가 그냥 오로지 이걸 딱 먹어야 되는 그게 딱 이렇게 맞춰져 있으니까, 아, 지금은, 지금은 미음을 먹을 단계야.
맞아요.
지금 묽은 죽을 너는 먹어야 될 단계야. 넌 묽은 죽 먹어야 돼. 막 이제 너무 그러다 보니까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예.
책을 펴놓고 책에 맞춰서.
예, 뭐야, 개월수, 월령별로, 월령별로만 나누잖아요. 너는 몇 개월이니까 넌 이걸 먹어야 돼. 그렇게.
그냥 글로만 배우니까.
예, 예, 예. 맞아요. 예.
이유식을 먹기 시작하면서 아기가 소고기부터 이제 고기를 본격적으로 먹는데 고기를 먹다 보니까 이제 고기 맛을 좀 알잖아요, 애기들이. 다른 종류, 여러 종류 고기들은 먹는 시기가 정확히 어떻게 되는지 그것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그 고기를 비롯해서 이제 고형물 같은 그런 것들을 이제 처음 먹어보는 시기에서는 너무 기름지고 이렇게 그 지방 함량이 높은 것들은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권하는 거는 소위 말해서 이제 닭고기죠. 닭고기 중에서도 가슴살 같이 지방이 적은 부위부터 시작을 하는 게 사실 원칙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돼지고기는 사실 굉장히 나중으로 미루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지방 함량이 너무 높아가지고 아이들의 연약한 그 장에 부담을 줄 확률이 되게 높거든요. 그리고 이제 생선도 마찬가지입니다. 흰살 생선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먼저 복용하게 하고 섭취를 하고 나서 나중에 고등어라든가 삼치같이 등푸른 생선이나 기름기가 많은 생선들은 뒤로 갈수록 더 이제 아이들이 먹기에도 부담이 없겠죠.
제가 알기로는 이유식을 처음 시작할 때 넣어서는 안, 안 되는 재료들 중에 토마토나 계란 흰자 같은 것들이 있다고 알고 있는데 그 외에 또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재료들이 무엇이 있는지 어, 궁금합니다.
소위 말해서 삼 대 알러지 물질, 뭐 계란 흰자라든지 또는 뭐 보툴리누스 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벌꿀 같은 거, 이런 것들은 다들 이제 잘 알고 계시는데, 이제 첫 시도가 굉장히 중요한 게 이유식을 처음부터 혼합식으로 시작을 하게 되면 만약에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뭐가 문제가 있는지를 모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단계에서는 한 가지씩만 짧게 짧게 이제 그 단일로 이제 투약, 저, 투여를 해가지고 최소한 일주일 정도 반응을 살펴보는 게 제일 좋아요. 또 하나 힌트를 드리면 부모님이라든가 또는 조부모들 사이에 알러지가 있었던 음식들 같은 경우에는 아기도 그 알러지를 갖고 있을 확률이 되게 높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가장 마지막에, 또 가능하면 그런 것들은 안 줘도 무방한 것 같으면은 특별히 안 줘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특별히 알러지를 일으키지 않는 물, 음식이라 하더라도 조미가 너무 많이 되어 있는 것들, 예를 들어서 이제 너무 달라든가 너무 이제 간이 많이 되어 있다든가 이렇게 된 향이, 향신료가 많은 음식들을 주게 되면 알러지가 안 일으키는 물질들에도 그 향신료 때문에 다른 아토피 반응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주의하시는 게 좋죠. 해주시고 들어갈게요. 자, 둘, 큐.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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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요리연구가 이양지라고 하고요. 어, 우리 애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갑자기 당황해서. 어, 민돈맘이에요. <laughs> 네.